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지요? 건강들 하시고요. 날씨가 추웠다 또 포근해졌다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저희 매장에 있는 아이들을 좀 더 어, 좀 좋은 가격에 한번 내려볼까 합니다. 내라, 내놔볼까 합니다. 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세요. 하기 전에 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네티지아예요. 네티지아. 오늘은 어, 전품목 삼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삼십 퍼센트 네티지아예요. 네티지아. 요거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천 원짜리예요. 네티지아. 아, 그리고 그로나비아예요. 그로나비아. 이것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요거 옵토샤예요. 옵토샤. 옵토샤도 예, 이 아이도 이천 원. 정야입니다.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 정야. 요 아이 신동, 신동입니다. 이 아이도 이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천 원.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예요. 이 아이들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아, 펜던스입니다. 펜던스. 펜던스가 음, 요렇게, 요렇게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펜던스. 이 아이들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 아이들 당인이에요. 당인. 물이 많이 들었죠? 이 아이들도 이천 원입니다. 티피예요. 티피. 티피. 이 아이들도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리로 와서 요거 릴리시나. 어, 릴리시나. 이 아이들도 하나씩 한번 가져다가 한번 이렇게 이쁜 화분에 한번 앉혀보세요. 요거 이렇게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블루에프예요. 블루에프. 이렇게 블루에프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많이 달궈졌습니다. 이렇게 많이 예뻐졌어요. 이렇게 물이 들고, 그리고 잎이 떨어지면, 잎장이 떨어지면 거기서 또 자구들이 또 바글바글하게 나옵니다. 블루에프 이 아이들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긴잎송농 철화예요. 긴잎송농 철화. 네, 이 아이들, 이 아이들도 이렇게 긴잎송농 철화. 요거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이거 미니 벽원이에요. 미니 벽원. 미니 벽원. 이 아이들, 이 아이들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해요. 아주 입장이 이쁩니다. 요거 이렇게 이쁩니다. 벽원. 이 아이들 오천 원입니다. 엘샤예요. 엘샤. 엘샤입니다. 이렇게 엘샤. 이렇게 요 아이들 지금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양진이에요. 이렇게 지금 군생입니다. 여기 자구가 밑에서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머피철화예요. 머피철화. 이렇게 물이 지금 많이 들었죠? 머피철화. 이 아이들 육천 원입니다. 벤바디스. 벤바디스예요. 이 두짜리, 삼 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이 아이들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더스트로즈예요. 많이 지금 달궈졌습니다. 더스트로즈. 이 아이들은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아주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로우예요, 로우. 로우. 작지 않습니다. 로우. 요게 물이 들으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들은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또 요 구찌입니다. 구찌. 구찌도 지금 많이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구찌. 이렇게 구찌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 구찌. 캐시미어 철화예요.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원통도 있고, 음, 원통도 있습니다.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마디바예요. 이 아이들은 하나짜리. 하나짜리고 이 아이들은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요 군생. 이 아이들은 하나짜리. 작지 않아요. 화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십오 요 정도 되는 사이즈에서 넘칩니다. 지금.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트럼펫 핑크예요. 트럼펫 핑크. 이 아이들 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아주 예쁩니다. 트럼펫 핑크. 이 아이들 만 원입니다. 펜즈, 펜지예요. 펜지. 펜지 얘들이 물들으면 정말 이쁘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스키네리, 스키네리예요. 요렇게, 아, 예쁩니다. 요렇게 목대가 요렇게 있었고, 요거 좀 깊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예뻐요. 빨갛게 물이 듭니다. 스키네리. 요 아이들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원입니다. 나즈아가예요. 큰 대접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런 거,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나즈아가 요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건 하늘미인이에요. 아주 다글다글해요. 요렇게 아주 다글다글합니다. 하늘미인. 요런 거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요거 티피, 티피 군생이에요. 티피. 요런 거 팔천 원입니다. 티피 요거 팔천 원. 팔천 원입니다. 끝이 요렇게 좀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좀 맑고 끝이 분홍 색깔로 물이 들었어요. 팔천 원입니다. 화이트 미니마예요. 화이트 미니마 아주 가-, 다글다글 굳어져 있어요. 이거 아주 예쁩니다. 화이트 미니마 요런 건 만, 만 이천 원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요런 거 만 이천 원입니다. 에스엠, 에라말, 에라, 에말다, 에스엠알다예요. 요런 거 에스엠알다 요런 거 요거 만 원입니다. 에스엠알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만 원입니다. 미니 황비용이에요. 미니 황비용, 미니 황비용 요런 거 아주 자구가 바글바글합니다. 요런 건 만 원입니다. 요런 거 만 원, 만 원이에요. 요거는 화이트 엔젤이에요. 화이트 엔젤, 화이트 엔젤 아주 예쁘죠? 밝아요. 화이트 엔젤 이런 건 이만 원입니다. 링구아스, 어, 링구아스 아유 커요. 사이즈가 큽니다. 요런 거 이만 원. 아주 예뻐요. 그리고 라이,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이런 건 팔천 원이고요. 이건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이런 거는 레티지아 철화. 이거 큽니다. 상당히. 이거 만 오천 원이에요. 아주 큽니다. 레티지아 철화. 이런 거 만 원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아요 꼭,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아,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세요. 이건 삼십 퍼센트. 예, 여기에 있는 오늘 나가는 아가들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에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